영원히 복 받는 길 두 번째, 신명기 5장 22절에서 29절 말씀. 전편에 이어서 계속됩니다. 매월 월새기, 즉 월간 새벽 기도를 교정할 때는 마치 잔소리처럼 약 500군데 정도 교정 제한을 받는다. 그때 필자는 아니, 저자를 무시해? 라고 하면서 상처받지 않는다. 교정팀에게 저자를 무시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음을 알기 때문이고 잘 수용하면 그만큼 유익이 되기 때문이다. 그때 400군데 정도는 제안을 수용하고 나머지 100군데 정도는 수용하지 않고 원래 표현을 고수한다. 그 100번의 제안이 수용되지 않았다고 해서 교정팀도 상처받지 않는다. 저자의 표현을 최대한 존중하려는 기본 자세가 분명하기 때문이다. 저자의 절대권을 인정하는 바탕에서 저자와 교정팀이 서로를 최대한 존중하며 제안을 들어주기도 하고 거부하기도 하니까 매월 교정 시간은 웃음꽃이 넘치는 시간이 되고 그 결과 월새기가 조금이라도 더 좋게 된다. 잘 들어서 손해가 없다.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기쁘게 들으라. 귀찮은 잔소리도 사실상 필요한 경우가 훨씬 많다. 그 잔소리 때문에 자기 관리를 훨씬 잘하게 된다. 잔소리를 잘 수용하면 대개 손해가 없고 복이 주어지면서 작품 가정과 작품 교인과 작품 인생이 된다. 3. 책임적으로 행동하라. 하나님은 백성들의 순종 선언을 옳게 들으시고 항상 그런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들 자손이 영원히 복받게 되기를 원한다고 말씀했다. 여기서 항상 그런 마음을 품으라는 말씀은 쉽게 마음이 변하지 말고 책임의식을 가지고 말씀대로 행동하라는 뜻이다. 교인과 제자는 어디서 달라지는가? 책임의식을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누가복음 14장 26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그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하나님 우선순위의 삶을 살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강조한 말씀이지 정말로 가족을 다 버려야 한다는 말씀이 아니다. 믿음 생활을 빙자해 가족을 버리는 행동은 불신자보다 더 못한 행동이다. 가족에 대한 책임의식도 철저히 가지라. 특이하게 구별된 삶을 보여야 영성이 탁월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 예전에 세상을 떠난 한 유명한 스님은 하나밖에 없는 딸과 평생 인연을 끊고 살았다. 그래서 사람들은 위대하다고 했지만 정작 스님 자신은 그 일을 가장 큰 잘못으로 여겼다. 사람들은 특이하게 보여야 영성이 좋은 것처럼 생각하지만 가정을 버리고 특이하게 사는 것은 영성이 있는 삶보다 무책임한 삶에 가깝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일반적인 원리다. 하나님은 성도가 하나님에 대한 책무도 잘하고 사람에 대한 책무도 잘하기를 원하신다. 작은 교회 목사는 교인이 적어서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큰 교회 목사는 교인은 많아도 제자가 적어서 좌절감을 느끼기도 한다. 일전에 큰 교회를 섬기는 한 목사가 필자에게 말했다. 책임의식이 없는 많은 교인을 볼 때마다 좌절감을 느껴요. 책임을 지려고 해야 인생의 열매도 풍성해진다. 책임의식을 가지라는 말은 소원만 빌지 말고 행동하라는 말이다. 하나님은 기도한 후 행동해야 대개 기도한 대로 되게 하신다. 어떤 교인은 술을 끊지는 않고 끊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만 한다. 어떤 교인은 몸에 좋으니까 담배를 끊고 싶은데 라고 소원만 가진다. 어떤 교인은 전도해야 믿음도 자라는데 라고 하면서 맞는 말만 한다. 기도만 하거나 소원만 가지지 말고 행동에 나서야 하나님도 도와주신다. 내가 요단강에 발을 옮겨 놓아야 요단 강물이 멈추고 마른 땅으로 변한다. 믿음으로 행동할 때 기적과 변화가 일어난다. 행동하는 믿음과 책임의식은 깊은 상관관계가 있다.
어떤 사람은 대충 눈치 보며 일하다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겠다고 칼퇴근한다. 그 가족이 좋아하겠는가? 성숙한 가족은 가족에게도 관심을 가지면서 일에 대한 책임적인 열정도 가지기를 원한다. 사랑의 핵심 내용 중 하나가 책임이다. 책임지는 삶이란 작은 십자가를 지는 삶이다. 아내는 남편이 책임적으로 열심히 살아서 세상과 일터에서도 인정받고 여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해 자기를 사랑해 주기를 원한다. 어디서든지 무능하고 무책임한 존재로 오해받지 않게 하라. 일벌레가 되라는 말이 아니라 책임적이고 신뢰받는 인간상을 갖추라는 말이다. 칼퇴근을 하면 결국 출퇴근을 엄격하게 체크받으면서 불임받는 위치를 벗어나기 힘들다. 반면에 마음과 열정을 바치면 나중에 최고 리더가 되어 시간을 자유롭게 활용하는 참된 자유를 얻는다. 칼같이 퇴근하려고 하기보다 칼같이 깔끔하게 일을 해내라. 일을 책임적으로 감당하는 삶을 외면하고 기적만 추구하는 믿음은 결코 복된 믿음이 아니다. 각자의 은사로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하는 믿음이 복된 믿음이다. 책임적인 믿음을 가지고 더 성장하기를 힘쓰라. 성장이 없는 것에 대해 어떤 사람은 다 제 탓이죠 라고 말한다. 지혜로운 말이지만 그렇게 말한 후 그냥 잊지 말고 성장을 위해 힘써야 한다. 말하는 것이나 듣는 것이나 배우는 것만으로는 성장할 수 없다. 심지어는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성장할 수 없다. 어떤 일을 맡았으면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성장도 따라온다. 행동이 있을 때 대개 성장도 있다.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라. 시내산 언약이 이루어진 순간부터 모세에게는 하나님의 대리자와 같은 신적 권위가 부여되면서 합법적인 중재자가 되었다. 구약시대에는 모세 같은 중재자가 필요했지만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영원한 중보자가 되셨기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직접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
지금은 모세 같은 신적인 중재자가 필요하지 않다. 신약시대의 목사의 개념은 영적인 안내자의 개념이지 영적인 중재자의 개념이 아니다. 성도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의 거룩한 소통을 직접 이루면서 앞날을 멋지게 개척해 나가야 한다. 기도할 때는 늘 제자답게 기도하라. 하나님은 아무 기도나 다 들어주시지 않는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무 것이나 기도하면 다 주시지 않고 먼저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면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했다. 그렇게 해서 열매를 많이 맺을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말씀에 의거한 행동도 없이 기도 응답만 바라지 말라. 기도는 욕망을 채워주는 수단이 아니다. 개인적인 복만 구하지 말고 이런 기도도 하라. 하나님, 저를 통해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 변화시키는 역사가 있게 하소서. 하나님이 내가 관심을 기울이는 기도 제목에 응답해 주기를 바라면 먼저 내가 하나님이 관심을 기울이는 것에 헌신하려고 해야 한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어도 감사하면서 환경을 변화시켜 주소서 라고 기도하기 전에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라고 기도하라. 회개 및 성찰의 기도가 수반되지 않으면 기도의 축복을 맛보기 힘들고 기도하는 삶에 대해 수시로 회의에 빠지게 된다. 반면에 회개와 선한 결단을 선행시키는 진실한 기도에는 결코 외상이 없다. 바른 기도는 복된 문으로 들어가는 최대 열쇠다. 인간적인 욕심을 품고 기도하면 실망할 일도 잘 생긴다. 왜 응답이 없을까? 왜 하나님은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을까?
그러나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어도 기쁨과 감사를 잃지 말고 계속 기도하라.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때로 하나님의 사랑의 매가 있어도 그 매는 언제나 내 죄나 실수보다 관대한 매이고 내일을 기약하는 창조적인 매다. 그 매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해 감사하라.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워 기도하면 대대로 복받는 가문의 창시자가 되는 길도 열릴 것이다.